문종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세 가지 컬러의 리본이 있는데요. 꽃잎을 6개로 만들 거기 때문에 한 색깔당 6장의 리본이 필요합니다. 리본의 재단면이 올이 풀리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올풀림 방지 처리를 합니다. 라이터를 켰을 때 위에 있는 주황색 불꽃이 아니라 아랫부분에 보이는 푸른색의 속불꽃에서 올풀림 방지 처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른 속도로 지나가게 되면 제대로 라이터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속도를 늦추어서 한 번 지나침으로 매끈한 올풀림 방지 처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 번에 처리를 해줍니다. 중심에 사용될 리본 6장이 준비가 되었고요. 지금 올풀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늘에 실을 끼운 후 매듭을 커다랗게 지어 놓고요. 리본의 광택면이 겉부분이기 때문에 광택이 보여지도록 오른쪽, 왼쪽 윗부분을 중심 아래로 접어서 산 모양을 만듭니다. 산 모양을 만든 상태에서 총 바늘을 4땀을 뜰 건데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걸 한 땀, 또 들어갔다 나오기 두 땀. 오른쪽에 두 땀을 떠봤고요. 자, 이어서 왼쪽으로 한 땀, 두 땀. 이렇게 총 4땀을 떴습니다. 잡아당길게요.
자, 이 상태에서 쭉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으면 꽃잎 하나가 만들어지는 건데요. 가운데에 들어가는 이 분홍색의 꽃은 6장의 리본을 모두 더해서 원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마찬가지로 하나, 둘, 들어갔다가 나왔다. 셋, 넷, 넷 땀을 떴고요. 중간에 실이 꼬이거나 엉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6장이 이어져서 바느질이 되어 있고요. 동그란 원형의 모양이 되도록 처음에 바느질했던 첫 장을 다시 한번 바느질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동그란 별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원형으로 바느질이 된 상태에서 잡아당겨서 주름을 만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고요. 가운데의 구멍이 너무 크지 않도록 바짝 잡아당깁니다. 풀리지 않도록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살짝 떠낸 후에 실로 만들어진 이 동그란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시킵니다. 반복하겠습니다. 리본을 살짝 떠내준 상태에서 동그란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시킵니다. 이 방법을 두세 번 반복을 하면 매듭이 풀리지 않고 잘 고정이 됩니다. 펼쳐보면 여섯 꽃잎의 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깥쪽 꽃잎을 만들 리본 6장을 재단하여서 재단된 면들을 전부 올풀림 방지 처리를 하였습니다. 실 끝에 매듭을 커다랗게 지어주시고요. 광택이 있는 겉면이 바깥쪽으로 가도록 광택 없는 안쪽 면으로 리본을 접어줍니다. 위쪽에 있는 모서리 부분을 아래쪽 중심으로 모아서 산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 왼쪽 각각 두 땀씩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한 땀, 두 땀, 세 땀, 마지막 네 땀. 자, 실이 보이지 않는 부분이 들어갔다 나온 부분이고요. 한 땀, 두 땀, 세 땀, 네 땀을 떠서 홈질을 하였습니다. 잡아당겨서 풀리지 않도록 손으로 눌러서 고정한 후 매듭을 짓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잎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각각 바느질하여 6개의 낱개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수박색 리본도 마찬가지로 6장을 재단을 하고 재단된 부분은 올풀림 방지 처리를 하였습니다. 실의 매듭을 크게 지어주고요. 광택 부분이 겉에 드러나도록 리본을 산 모양으로 접어서 아랫부분에 오른쪽 두 땀, 왼쪽 두 땀 홈질을 합니다. 한 땀, 두 땀, 이어서 세 땀, 네 땀. 바짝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 고정합니다.
꽃잎 뒷부분에 글루를 한 방울 묻혀주시고요. 손으로 꼬집어서 뾰족한 모양을 잡아줍니다. 모든 꽃잎을 뾰족하게 글루로 모양을 잡아주었고요. 원형 펠트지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자리부터 붙여주는데요. 꽃잎이 6개이기 때문에 대칭으로 2개씩을 붙이겠습니다. 균형이 맞춰서 먼저 위아래를 붙여보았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공간에 간격을 조절해서 꽃잎을 채웁니다.
자, ip사귀로 장식된 6개의 꽃잎이 붙여졌습니다. 이제 이 초록색 꽃잎 사이에 두 번째 꽃잎을 붙입니다. 꽃 중심에 장식을 하겠습니다. 꽃 모양 금속판에 진주구슬을 붙이고요. 진주구슬 중앙에 크리스탈을 붙입니다. 이렇게 해서 문종에 붙일 리본 장식이 완성되었습니다. 문종에 리본 꽃장식을 붙여서 예쁜 플라워 문종을 완성하였습니다.